훈하 어벤져스 카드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마블 디스크 전사 어벤져스 컬렉션 카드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카드 박스에 슈퍼 히어로들이 그려져 있습니다. 총 20종이고 normal 카드 10종, super rare 카드 10종이 들어있습니다. 바로 까보겠습니다. 과연 안에 어떠한 카드가 들어있을지 기대가 되네요. Hulk! 녹색을 띠고 있는 몸을 갖고 있는 Hulk. 근육이 엄청나죠? 힘이 굉장히 셉니다. 뒷면 전부 영어로 적혀 있습니다. 위플래시! 총알을 막아내고 있는 위플래시입니다. 사이클롭스 홀로카드 super rare 카드입니다. 카드 굉장히 멋있습니다. 사이클롭스! 자, 눈에서 레이저가 나가고 있습니다. 스파이더맨! 손에 거미줄이 나오고 있습니다. 스파이더맨 super rare 카드. 자, 건물을 날아다니고 있는 스파이더맨. 베놈! 뱀처럼 혓바닥을 낼름거립니다. 아이언맨! 아이언맨 super rare 카드. 굉장히 멋있네요. 울버린! 레드 스컬! 악랄하게 생긴 레드 스컬입니다. 위플래시 super rare 카드. 사이클롭스, 아이언맨, 아이언맨 super rare 카드. 울버린, 캡틴 아메리카, Thor super rare 카드입니다. 자, 망치를 들고 있는 Thor.
와스프, 울버린, 스파이더맨 super rare 카드, Hulk, 레드 스컬, 캡틴 아메리카 super rare 카드, 위플래시, 스파이더맨, Hulk super rare 카드, 와스프, 사이클롭스, 울버린 super rare 카드, 레드 스컬, 캡틴 아메리카, Thor super rare 카드,
Alone, the streets are empty. The only thing I can see is my own silhouette. I'm getting stronger, step by step.
사이클롭스, 와스프, 울버린 super rare 카드,
The clock is ticking, but there's no time for regrets. I've been flying from town to town, from London to Taiwan.
아이언맨,
I've been all around the globe trying to protect soul.
베놈, 와스프 super rare 카드입니다.
We are heroes tonight. We will fly above the sky. We are heroes tonight.
와스프, 베놈, 와스프 super rare 카드,
We are heroes tonight.
사이클롭스, 아이언맨, 울버린 super rare 카드. 자, 중복이 굉장히 많네요. 스파이더맨, Hulk, 사이클롭스 super rare 카드, 베놈, Hulk, 사이클롭스 super rare 카드,
Feel like a dynamite,
위플래시, 스파이더맨, 사이클롭스 super rare 카드,
To listen, I need you to hear, and don't show
캡틴 아메리카, 위플래시, Hulk super rare 카드,
from London to Taiwan.
스파이더맨, 위플래시, 스파이더맨 super rare 카드,
Protect your soul.
레드 스컬, 캡틴 아메리카, 아이언맨 super rare 카드,
Above the sky. We are
레드 스컬, 와스프, 아이언맨 super rare 카드, 휘플래시, 와스프, 아이언맨 super rare 카드, 울버린, 아이언맨, Hulk super rare 카드, 아이언맨, 울버린, 스파이더맨 super rare 카드, 베놈, Hulk, 아이언맨, 스파이더맨, 아이언 스파이더맨 super rare 카드. 굉장히 rare 카드 떴네요. 아이언맨 버전의 스파이더맨입니다. 베놈, 스파이더맨, 와스프, 울버린, 아이언맨, 아이언 스파이더맨. 마지막 사이클롭스, 캡틴 아메리카, Hulk. 한 팩이 남았네요. Hulk, 울버린, 와스프. 훈토이TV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끝!